팔자 따라가기 매듭을 하겠습니다. 팔자 따라가기 매듭은 먼저 팔자 매듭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팔자 매듭 만들어서 위로 빼주면 팔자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로프에 걸어주고 그대로 따라갑니다. 자, 여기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따라가고 돌려서 여기로 따라가겠죠. 따라가고 그대로 돌려서 위로 따라 나오면 팔자 따라가기 매듭이 되었습니다. 팔자 따라가기 매듭의 핵심은 뭉친 데가 없습니다. 없어야 됩니다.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돌려봤을 때 가지런하게 돼야지 됩니다. 즉 드레싱이 잘 돼야 됩니다. 자, 팔자 따라가기 매듭이었습니다.